인사해, Z2000이야.
아, 씨발. 아, 존나 아파.
야, 미안하다.
아, 미친 새끼네, 이거.
야, 이게 미안하다. 여기서 멈출라 했는데 이게 위로 올라가 버렸어.
이야. 이야.
미안하다.
이야. 왜 아프지?
미안하다. 괜찮아?
아까 했던 대사 해줘, 그럼.
뭐? 뭐? 어? 어?
나는 왜 날 수 없는 거지? 한번 해줘.
난 날 수 없지. 아직 호그와트 입학을 못했으니까.
잠깐만.
괜찮아. 곧 덤블도어가 나 데리러 올 거야.
<laughs> 아니, 날 수 없이까지 좋은데 그 뒤에 말이 좀 이상한데?
난 아직 호그와트 학생이 아니니까 마술을 못 배웠거든.
새가 날 수 있는 이유가 뭐야?
호그와트의 마법을 배웠으니까.
<laughs>
알겠냐, 이 먹으라?
멍청하다. 아, 행복해.
작작 찍어줄래?
응.
아, 난 마법 같은 거 못한다고. 마법하면은 안 돼. 그러면 마법 관리국에서 나 잡으러 쫓아와.
오, 야, 얘 상처난 것 같은데?
어? 상처 났다고?
응.
멀쩡한데?
그래? 야.
왜 다리에 다 상처들 보여? 볼드모트랑 싸우다가 난 거야. 아, 씨발, 언제까지 찍게 새끼야. 작작 찍어.
난 너희.